오늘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도착했을 때 나사로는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고 나흘이나 된 시체에서는 썩은 냄새가 코를 진동합니다. 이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이 현실만 바라보면 어느 누구도 소망을 가질 수 없겠지요. 그러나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 오시면 생명이, 소망이 역사하게 됩니다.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 우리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그 믿음으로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어떤 죽은 것 같은 상황이라도 그 죽음 같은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내 생각에는 이라는 것을 잘라버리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나가야 합니다. 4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 믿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만 그리고 말씀을 듣고 말씀에 대한 지식은 가지고 있지만 현실의 문제 앞에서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는 해결자라는 사실을 정말 믿지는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우면 도와주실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필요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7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이시요 생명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의 그 능력 앞에, 주님의 이름 앞에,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 안에 있는 그 생명이, 주님의 손에 있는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손과 발이 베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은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구원 이후에 우리들 앞에는 풍성한 생명의 삶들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이 풍성한 생명의 삶을 살도록 구원받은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43절, 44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 아직도 우리를 묶고 있는, 우리의 수족을 손과 발을 묶고 있는 이 죽음의 베를 풀어 놓아 다니게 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음에도 전혀 기쁨이 없고 자유함도 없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역사하신 신앙의 간증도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 그의 신분은 살아있는 천국 백성인데 그의 사는 모습은 지옥을 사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묶여 있어서 그래요. 사탄은 우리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 예수의 부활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난 우리를 죽음의 베로 칭칭 묶어버림으로 살아있는 우리를 미이라처럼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육체가, 우리의 물질이, 나의 관계들이 아직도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리를 묶는 이 죽음의 베를 풀어버리고 벗어버려야 합니다. 어떻게? 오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는 이 말씀에 동의하시고 이 말씀을 시인하시고 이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순종하십시오. 묶고 누르는 것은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풀어놓아 다니게 하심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단이 수시로 여러분을 묶으려고 할 때마다 오늘 말씀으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이 말씀을 선포하여 그 묶임을 풀어버리십시오.
특별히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풀어놓아 다니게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의 과거의 상처를 풀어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나의 과거로부터 내가 해방되었다는 말입니다. 복음은 나의 과거가 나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의 삶을, 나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은 이미 과거의 죄와 상처로부터 자유하게 된 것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그렇게 선포하십시오. 이제부터 나의 아픈 기억은 예수 이름으로 다 치유함을 받았다. 이제부터 나는 나를 파멸시키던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나를 용납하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 것이다 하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리고 날마다 후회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우리 주님이 이미 나를 용서하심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주님이 이미 용서하셨으니 나도 나를 용서하고 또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들도 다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유함을 가지고 찬란한 미래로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현재 우리의 삶을 묶고 있는 것들도 풀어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눈으로 보면은 우리가 축복의 길로 전진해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우리의 삶을 묶고 있는 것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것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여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어깨에 무거운 짐들이 얹혀 있고 우리의 발이 얽어매여 있으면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들, 얽매이는 것들 벗어버리고 풀어버려야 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얽어매려고 죄의 유혹과 부정적인 생각과 낙담으로 덫을 놓는데, 이 마귀의 유혹이 밀려올 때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을 붙들지 마시고 예수님이라고 부르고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풀어놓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기도로 풀어야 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나 기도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단은 집요해서 한두 번의 선포와 기도로 풀어놓질 않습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될 때까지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을 시인하고 말씀 선포해 나가면서 기도에 전심을 다하십시오. 오늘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은혜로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음에도 아직도 사망과 죽음의 배를 칭칭 감고 패배의 삶을 살아왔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옵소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으로 자유하게 하옵소서. 자유하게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사 우리의 모든 묶여있는 결박을 끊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묶임을 풀어서 자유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의 삶의 하나님 나라, 특별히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것이 풀어지는 그런 하나님 나라, 자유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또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